안녕하세요. 코스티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이연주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미국 상무부 서른두 개 기업 UVL 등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은 전기, 전자 관련 서른두 개 기업을 유브이엘에 등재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기업과 거래 시 UVL Statement 수령 의무 부과와 허가 예외가 제한됩니다. 유브이엘에 등재된 이유로는 등재 대상의 미국 수출관리 규정 적용 대상 품목의 최종 용도 및 최종 사용자 확인에 대한 선관주의 의무 준수 여부가 확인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유브이엘이란 미검증 명단으로 미국 및 미국 기업들과의 거래를 규제하는 리스트를 말합니다. 유브이엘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브이엘의 요건은 미국 정부가 수출관리 규정 적용 대상 수출 품목의 최종 용도 및 최종 사용자와 관련된 합법성 및 신뢰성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등재 효과로는 등재자와 거래 시 UVL Statement 수령이 요구되며 수출관리 규정상 허가 예외 적용을 제한합니다. 유브이엘에 등재된 뒤 후속 조치로는 최종 용도 확인 등이 계속해서 불가한 경우 UVL 등재 후 육십 일이 경과되면 UVL 등재자를 수출 통제기업 리스트에 등재합니다. 이번 UVL 등재에 관한 검토 및 시사점은? 첫째, 유브이엘에 등재된 기업은 주로 전기, 전자 분야의 기업으로 수출관리 규정상 이중용도 품목으로서 통제 대상 품목에 속할 가능성이 있는 드론, 반도체, 서버, 스토리지 등을 판매하는 기업이 포함됩니다. 특히 중국 기업은 서른두 개의 등재자 중에서 열네 개 기업이 등재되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 중 일곱 개 기업이 전기, 전자업종의 기업입니다. 둘째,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UVL 등재자는 육십 일 경과 후에도 최종 용도 등의 확인이 불가하면 수출 통제기업 리스트에 등재하도록 하고 있어 UVL 등재자는 향후 수출 통제기업 리스트에 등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전략물자관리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